아, 자, 그 분진 제거 자작으로 만든 거 지금 뭐 가동시키고 있거든요. 보시면 여기 보면 지금 막 솜이 막 시꺼매지고 있잖아요. 지금 안에 분진을 갖다가 지금 빨아당기고 있거든요. 얘는 찌끄러기 하고, 분진은 저 피시렛으로도 이게 안 돼요. 피시렛은 뭐 그냥 그 열대어 똥이랑 그 수초 썩은 것들, 그런 것들 뭐 모아주는 역할하지, 분진은 그 피시렛이 안 되더라고요. 예, 지금 이거는 자작으로 만들어 갖고 분진 제거하는 거거든요. 지금 한 두세 시간 캐 놓으면 엄청 깨끗해지거든요. 지금 요 캐 놓고 이제 볼일 보러 갔다가 오면 뭐 물이 좀 많이 투명하게 깨끗하게 바뀔 것 같습니다. 분진 제거 자작 끝.